もう一度確かめないといけないですか。
皆さん、はいはい、そういう時代になったかなと私自身思ってます。はい。
그런 계측기를 다 가지고 있는데 그건 사고 직후에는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 후 몇 년 동안은 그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그걸 신경 안 쓰고 살았는데 요즘은 역시 다시 확인을 하게 되었는데 수치가 그렇게 큰 변화가 없습니다. 네, 아직도 높아요.
아,
だって
예.
네.
福島県がこうあると、原発立地町村はどの地域よりもどの県よりも立派な福島県になるんだと言って、国や県はね、イノベーションコスト構想とかいうのを青写真ができているわけです。
음, 음,
つまりそこにいろんな研究施設、工場、いろいろつけてきて、どこよりもリッチな先進県になろうという国の宣伝してるわけです。
네. 그 후쿠시마는 사실은 그 사람이 못 사는 그런 지역이 많아지고 있는데, 네, 그래도 원전 주변 그 바닷가인데요. 그 바닷가 지역을 Innovation Coast라고 해서 그 어떤 개발하는 그런 지역으로 지정을 해가지고 거기에 연구시설이나 그런 막 공장이라고 하죠. 그런 거 주로 연구시설들이에요. 그걸 가지고 와서 뭔가 거기가 아주 그 선진적인 그런 그 과학의 선진 지역 같이 그런 식으로 연출을 하면서 후쿠시마가 크게 부풀을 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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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식으로 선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주 위험해요, 이거.
軍事研究施設ではないかという噂もあります。
네, 네, 그게 군사적인 그런 연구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얘기가 지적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で、まあ、被爆のまだいいのかな。
네, 네,
被爆の問題で言えば、子どもたちの甲状腺がんが、いまだに増えています。
음,
発表されるごとに。
음,
国や県が発表し、一応測っているんですが。
네. 네, 그 피폭 관련 얘기인데요. 아이들의 갑상선암이 지금도 뭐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후쿠시마 현하고 그 나라가 그걸 계측을 계속하고 있는데 그 숫자가 멈추지 않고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はい。子どもの甲状腺がんっていうのはものすごく珍しい病気でね、100 万人に1人か2人。
원래 소아 갑상선암은 아주 뭐 많지 않은 병이에요.
それが今370 人。
네, 그게 후쿠시마 안에서 지금 370명 정도 있고 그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しかもとどまってな い。うん。で、それもごく限られた数字しか出ないようになっています。事故当時18歳未満だけ、19歳はわからない。
네, 그 나라나 현이 하고 있는 조사도 아주 한정적인 그런 조사예요. 왜냐하면 그 사고 당시에 18세 이하의 아이들만 계측을 해요.
아,
예, 그거 미성인인데 그 19살은 계측을 안 합니다.
隣の県にも放射能は流れたけど、福島県だけしか測っていません。
음. 그리고 그 후쿠시마현 옆 현에서도 그 방사능은 많이 흘러가는데 그 지역은 계측을 안 해요.
너 안 하고.
で、もちろん子供だけでなくて大人の病気も増えています。しかしきちんと測らない。
음, 음,
ただ死んだ人の統計だけが今わかります。
예, 어, 음, 당연히 그 어른들도 뭐 병이, 성인들도 병이 늘어나고 있는데, 아, 그건 제대로 한 조사조차 안 하고 있고요.
日本一になったのがいくつかあります。心臓の病気、血液の病気。
그냥, 그 사망자 숫자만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심장병이나 혈액 관계 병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지금 후쿠시마현은 전국 1위가 되었습니다.
어, 음.
차 좀 드시죠. 너무 말씀하셔서.
네, お茶飲みながら。